아침에 일어나서 집 청소를 싹 했고요. 오늘도 역시 아침은 아메리카노랑 찹쌀우니입니다. 오늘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날씨가 완전 무시무시해요. 흐리고 바람이 엄청 붑니다. 하늘 보세요. 먹구름이 엄청 꼈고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완전 태풍 같은 무서운 하늘입니다. 그리고 애들도 밥을 챙겨줍니다. 사료랑 과일이랑 파스타랑 땅콩, 볶은 땅콩까지 섞었습니다. 앞에 사료를 물어다가 놓기만 하고 먹진 않고 있네요. 애들도 편식을 해가지고 어두우니까 초점이 안 맞네요. 애들도 편식을 해가지고 좋아하는 사료가 있고 잘 안 먹는 사료가 있고 그렇더라고요. 브로콜리는 엄청 좋아하고 또 당근은 안 좋아하고 이런 게 있어요. 유자는 자네. 아이, 귀여워. 오늘의 점심은 비지찌개를 해 먹을 거예요. 제가 콩비지를 얻어가지고 오늘 날도 춥고 해서 뜨끈하게 비지찌개를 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집에 있는 재료가 <laughs> 사실 별게 없어가지고 요즘 날이 추우니까 무가 맛있잖아요. 그래서 무랑 양파랑 버섯 조금만 넣고 해보려고 합니다. 아, 김치 넣고요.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Versace trunks, I hit my.
오늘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썩 만족스러운 하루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영부영 하다가 중간중간 시간이 조금 많이 흘렀고 여기저기 이동을 좀 많이 한 편이라서 좀 정신이 없었고 중간중간 집중력도 많이 흐트러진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루에 여러 가지 일을 해버리면, 그리고 그 사이에 이동까지 있어버리면 굉장히 집중력의 손실이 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야 할 일을 많이 못해서 참 아쉬운 하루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하고 또 좋은 일들이 많아서 감사할 일들은 여전히 넘치는 하루였습니다. 비지찌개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비지를 얻을 수 있게 돼가지고 오늘 맛있게 비지찌개를 먹고 또 생콩비지를 쥐들과 조금 나눠 먹었습니다. 이런 소소한 즐거움도 있고 또 오랜만에 모교 근처에 갔는데 새로 생긴 예쁜 카페가 있어서 예쁜 카페 들른 것도 되게 기분이 좋았고 그렇습니다. 오늘을 따뜻하게 마무리해보고요. 오늘 날씨가 엄청 추웠거든요. 그래서 빨리 따뜻한 전기장판 안에 들어가는 게 좀 절실합니다. 쥐들 케이지 밑에 이렇게 판을 분리할 수가 있어서 이 판에다가 이건 뭐냐면 야자활성탄이에요. 이게 흡착제 역할을 해서 냄새를 완전 싹 잡아준대요. 완전 공기청정기 역할을 한다고 해서 이거는 햇반 다 먹고 남은 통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더 보려고요. 약간 이렇게 떨어뜨려 놔야겠다.
냉장고 냄새나 이런 게 싹 잡힌대요. 그래서 쥐 오줌 냄새도 조금 잡히지 않을까 싶어요. 애들이 오줌을 거의 이 구석에만 완전 몰아서 싸기 때문에 중간에 놔두면 이 위에는 오줌을 안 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또 씻어서 말려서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무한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바람이 차긴 한데요. 하늘도 엄청 맑고 그리고 미세먼지도 없어서 환기하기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요즘 환기에 집착하는 것 같죠? 왜냐하면 미세먼지가 안 좋아서 창문 열기가 너무 힘들어지기 때문인데요. 집에 가습기를 계속 돌리고 있어서 또 환기를 안 해주면 꿉꿉하고 곰팡이 생길 것 같고 그래요. 강의 자료를 다 만들었고요. 그리고 두려움에 대한 블로그 글도 한 편 썼습니다. 분량이 엄청 길어졌어요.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다 보니까 그래도 되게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지점이라서 열심히 구구절절 써봤고요. 저희 습관 모임 멤버들한테 제일 먼저 공유를 했는데 다들 많이 공감하시고 또 위안받았다고 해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도움되는 글을 쓰는 게 저의 보람인 것 같아요. 도움되는 콘텐츠를 만드는 게 영상이든 글이든 간에. 그래서 이렇게 글로 그리고 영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겪었던 일들, 제가 미리 힘들어 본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글로 써봤습니다.
오늘 플래너인데요. 거의 다 이제 해야 될 일을 했고 브이로그 편집 마치면 오늘 할 일이 끝납니다. 오늘 안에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최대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늦잠을 자가지고 하루를 굉장히 짧게 보냈습니다. 늦잠을 자면 하루가 짧아지니까 내일은 꼭 일찍 일어나는 게 목표고요. 그래도 해야 할 일들을 어느 정도 잘 했습니다. 오늘은 일찍 자려고요. 그리고 강의 자료를 다 만들 수 있어서 굉장히 다행이고 또 감사일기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명상 15분 하고요. 일찍 잘게요. 안녕하세요. 눈이 팅팅 부었는데 오늘 CU에 채식 삼각김밥을 예약을 해놨어요. 이렇게 예약을 해놓으면 일찍 하루를 시작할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정신도 못 차리고 예약한 삼각김밥을 픽업하러 가는 중입니다. <laughs> 눈이 부어서 조금 꼴사납지만 <laughs> 이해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러면 삼각김밥을 픽업해서 아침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laughs> CU에서 예약 구매를 하면 이렇게 임자 있음 스티커가 붙여서 옵니다. 새로 나온 채식 마요 삼각김밥이고요. 그리고 얼리미트 채식 삼각은 원래 있었던 거예요. 아침으로 채식 마요 하나를 먹을 겁니다. 애들 케이지 정리를 해줍니다. 항상 먹는 것만 먹고 남기는 건 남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기는 사료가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배추를 넣어줬더니 먹지는 않고 갖고 놀았어. <laughs> 이렇게 조금 먹긴 한 것 같은데요. 막 여기저기 뿌려놨네요. 그리고 제 양말을 이렇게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엉망이네. 엉망이야. 파스타도 항상 먹진 않고 이렇게 가지고 놀아요. 정리를 한번 싹 해야겠습니다. 애들은 지금 이 안에서 자고 있을 거예요. 패드 밑으로 이렇게 기어 들어가서 자더라고요. 까꿍! 내일부터 서울 독립영화제에 가거든요. 그래서 영화제 기간에는 계속 영화를 봐야 되니까 편집하고 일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영상을 2개를 예약 업로드를 걸어놓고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열심히 해야 할 일들을 다 좀 맞춰놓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도혜광 보살님께서 근데 이제 경전에는 예를 들면은 욕계, 색계, 무색계의 존재들을 설명할 때 무슨 도솔천, 타와 다대천, 무슨 천, 무슨 천 해서 그 천상의 세계들.
네, 멤버십 전용 영상을 또 하나 편집을 완료했습니다. 이거 업로드하고 저녁거리 사러 장보러 잠깐 나갈 거예요.